짠! Welcome to 봉이네 월드예요. 반가워요. 오늘은 뻥튀기강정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아요. 짠짠! 제일 먼저 어, 조청을 끓일 거예요. 네 컵 정도 쓸게요. 종이컵으로 네 컵 정도 분량되면 이 물엿만 끓여서 하면 어, 나중에 엿이 굳지 않아요. 그래서 설탕을 음, 종이컵 한 컵 분량에 어, 설탕을 두 스푼 정도 쓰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네 컵이니까 여덟 개 정도 넣을게요. 그래서 약불에다가 녹이시면 돼요. 아주 약불에다가 녹이세요. 이렇게 끓고 있어요. 설탕 다 녹았거든요. 이제 여기서 불을 더 줄이세요. 엿이 탈 수 있으니까 자, 불을 끈 듯 안 끈 듯 아주 약하게 하시고 엿 굳지 않도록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뻥과자를 엿물에다 묻히시고요. 이렇게 되면 완성되는 거예요. 이거 굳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짠! 이렇게 해서 뻥튀기강정 만들어 봤어요. 여러분들도 함께 굉장히 쉽고 간단하고 또 맛도 좋거든요. 만들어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. 짠짠!